영어 표현 중에 헷갈리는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것이 엘 원 interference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so far, until now 이것을 지금까지라는 해석을 기반으로 암기했기 때문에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해석이라는 것은 문맥, 상황, 화자, 청자에 따라서 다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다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헷갈려 하는 것입니다. 영어는 해석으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에요. 영어는 기본 대표적인 뉘앙스, 감을 습득해서 그 뉘앙스와 감을 이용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선샤인 잉글리시에서 자주 보는 phrase죠. Slowly but surely. 영어를 천천히 즐기면서 공부하되 바르게 공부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 영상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영상이 끝난 후에 until now, so far 헷갈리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until now를 어떻게 바르게 습득해서 자기 것으로 만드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지금까지 단순 해석을 암기하는 것보다는 뉘앙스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말하는 이 순간에 전에는 A였는데 지금은 B이다. 이런 과거의 A, 그것을 지금 내가 말하는 순간을 기준으로 B로 변하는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until now입니다. 해석은 지금까지보다는 문맥에 따라 상황에 따라 각자 해석하는 것이 옳은 해석, 바른 해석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럼 위에 있는 도표를 보시면서 뉘앙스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A가 B로 바뀌는 어떤 현상. 그럼 지금까지 나는 초밥을 먹어본 적이 없다. 직역입니다. 이것을 영어로 했을 때는 지금까지 until now I have never 해본 적이 없다. 뭐를? Tried sushi. Until now I have never tried sushi. 이 문장의 기본 뉘앙스는 내가 말하기 전까지, 전에는 전무 스시라는 것을 먹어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말하는 순간 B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생전 처음 초밥 먹어봐.
초밥 생전 처음이야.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until now I have never tried sushi. 이전까지는 초밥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지금 먹어본다는 이런 뉘앙스. 안 먹어본 A가 지금 먹고 있는 B로 바뀌는 것이 until now의 뉘앙스입니다. Until now, I have never tried sushi. 지금 초밥을 먹고 있는 겁니다. 나는 지금까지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하는 줄 몰랐다. 이것 또한 직역입니다. 나는 몰랐다. I didn't know. 무엇을? How to study English. I didn't know how to study English until now. 이 문, 단어, phrase 하나 넣음으로써 문장이 확 바뀌는 거예요. 나는 내가 말하는 전까지는 어떻게 영어를 공부하는지 헷갈려 하며 몰랐다는 거예요. 시행착오를 많이 했다는 거죠. 그러나 내가 지금 말하는 순간 선샤인 잉글리쉬 덕분에 어떻게 공부하는지 안다. 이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I didn't know how to study English until now. 이 문장 여러분들이 예쁘게 한번 해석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다짐하는데 각자마다 해석이 약간씩 다 다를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이 문장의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다른 예문 하나 보겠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너에게 전화할 틈이 없었다. 직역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직역을 좋아하는 편이 아니죠. 나는 지금까지 너에게 전화할 틈이 없었다. 이게 말이에요? 방구예요? 이게 뉘앙스도 없고 너무 안 좋은 문장입니다. 참고 bear with me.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할 수 없었다. I couldn't get around to calling you until now. I couldn't get around to calling you until now. 그럼 이 문장에 숨어있는 뉘앙스, 화자가 전화를 했나요? 화자가 말하기 전에 전화할 생각이 있었나요? 이 문장 안에 힌트가 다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until now. 말하기 전에 전화를 안 한 상태이지만 until now라는 phrase를 사용함으로써 반전이 일어나서 내가 지금 전화를 하고 있다. 한 상태가 됩니다. 두 번째, get around to. 미루었던 일을 지금 한다. Get around to 뭐를? Calling you. 내가 말하기 전에 아 전화해야지 전화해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미안하게 미루다 미루다 지금 한다. 이 뉘앙스가 다 숨어있는 문장이 I couldn't get around to calling you until now. 멋있는 문장이죠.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예쁘게 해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너에게 전화할 틈이 없었다. 이거 <laughs> 말고 정말 예쁘게 이 I couldn't get around to calling you until now 이 숨어있는 뉘앙스가 들어있게 예쁘게 해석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문장. 지금까지 그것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이것을 영어로 표현할 때 I hadn't thought about it until now. 어, 지금까지 생각해 본 적 없어. 근데 네가 지금 말해보니까 음, 괜찮은 것 같다. I hadn't thought about it until now. A 말하기 전에 생각해 본 적이 전혀 없어요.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지금은 생각해 보니까는 어, 네 생각이 옳은 것 같다. 그거 해야 될 것 같다. 어떤 A 생각을 안 했는데 지금은 하고 있다. 무엇 때문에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거죠? Until now라는 이 짧은 phrase 때문에 문장이 백팔십 도 바뀌어집니다. 이것 또한 예쁘게 해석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각자가. 다시 한번 집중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until now 바르게 사용하는 법, 뉘앙스 중심으로 설명드렸습니다. Until now 기본 뉘앙스는 지금 말하기 전과 후가 바뀌는 반전의 뉘앙스가 있다는 거 설명드렸습니다. 이해되시죠? 중요한 것은 뉘앙스만 알면 바르게 빠르게 말을 못합니다. 그 이유는 문장 구조의 중요성 또한 있기 때문입니다. Until now는 뒤에 있는 문장이 단순 과거 시제 또는 현재 완료 시제 또는 과거 완료 시제가 올 수가 있습니다. 뉘앙스 차이 있냐고요? 약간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가 전달하고 싶은 의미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큼 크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 시제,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이 패턴까지 익숙하게 습득이 돼야 until now를 바르게 빠르게 표현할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꼭 연습할 때도 단순 과거, 현재 완료, 과거 완료, 그리고 반전의 뉘앙스가 있다는 것을 함께 생각하시면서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so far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또한 내가 말하기 전에 어떤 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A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그러나 so far이 갖고 있는 뉘앙스가 내가 말하기 전에 A라는 상태가 계속 유지될 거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경우가 강합니다. 그렇다고 꼭 그런 것은 아니에요. 바뀌어서 B가 올 수도 있습니다만 보편적으로 그 A라는 내가 말하기 전에 A라는 현상이 바뀔 수 있는지 없는지 불확실하지만 계속 유지될 거라는 뉘앙스가 강한 것이 so far입니다. 해석 또한 지금까지보다는 여러분들이 문맥과 상황에 맞게 해석하는 습관 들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so far A라는 것이 계속 유지되는 그런 뉘앙스. 나는 지금까지 내 직업을 사랑한다. 어, 너무 <laughs> 직역이죠. 그러나 좀 bear with me and let's translate this to English, okay? 나는 I 좋아한다. Love my job. I love my job so far. I love my job so far. 그러면 내가 말하는 순간 지금까지 과거 내가 이 어, 직업을 시작하기 어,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너무 좋아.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계속 좋을 것 같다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I love my job so far. 여기다가 새로운 직업 I really love my new job so far. 새로 어떤 직업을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좋아. 이런 뉘앙스. 앞으로도 계속 좋을 것 같아. 나 이거 취직 잘한 것 같아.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I really love my new job so far. 앞으로 빼서 so far I love my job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뉘앙스는 continuous 어떤 연속성이 있는 것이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강하다는 것. 그, 그녀는 지금까지 잘 배우고 있다. 딸을 바이올린 연습을 시키는데 그 선생님이 어 지금까지 잘 배우고 있습니다. 이럴 때 그녀는 이다. She is learning well. She's learning well.
so far. She is learning well so far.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어, 바이올린? 어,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다 습득해요. 하나를 가르치면 뭐 열을 알아요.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so far. 앞으로도 잘 할 것 같습니다. 예, 바이올린에 소질이 있네요. She is learning well so far. I think she has potential. She has future. 이런 뉘앙스. 그는 지금까지 흠잡을 데 없는 운전 기록을 가지고 있다. 이것 또한 직역입니다. 그는 갖고 있다. He has. 무엇을? A spotless driving record. Spotless. Spot은 뭐예요? 어떤 자국이죠. 자국이 없는 spotless. 흠잡을 데 없는 어, 운전 기록을 갖고 있다. 언제까지? So far. 지금까지. He has a spotless driving record so far. 이것을 좀 우리말로 편하게 바꾸자면은 어, 지금까지 무사고 운전, 사건 사고 하나도 없이 어, 운전 기록이 깨끗해. 이게 표현이 좋겠네요. 깨끗하다. 오점이 없다. 깨끗하다. 앞으로도 계속 운전을 안전하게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그래서 보험료를 좀 깎아줘야 되겠다. 뭐 괜찮다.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He has a spotless driving record so far. 우리는 지금까지 열다섯 장의 티켓을 팔았다. 그러면은 we have sold fifteen tickets so far. We have sold fifteen tickets so far. 지금까지 열다섯 장의 티켓을 팔았다. 앞으로는 더 팔릴 것 같다. 덜 잘 안 팔리는 것 같다. 이것은 문맥에 따라 두 갈래로 다 갈 수가 있습니다. We have sold fifteen tickets so far. We only we have only sold fifteen tickets so far. 야, 지금까지 열다섯 장밖에 더 안 팔았어. 어, 잘 안 팔리는데? 광고 좀 해야 될 건데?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We have sold fifteen tickets so far within ten minutes. 십 분도 안 됐는데 열다섯 장 팔려서 둘 다 갈 수 있다는 점. 이런 상황에서는 앞으로 계속 잘 될지 안 될지는 문맥에 따라 결정하셔야 된다는 점.
다른 예문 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직장을 구하는데 운이 없었다. 직역입니다. 너무 건조하죠. 너무 안 예쁜 문장이에요. 이런 문장들을 한국말로 읽으시고 이것을 이것에 합당한 영어 표현을 암기하려고 습득하려고 하시기 때문에 그 감, 이, 이, 내, 이 문장이 갖고 있는 진정한 뉘앙스, 이 감을 잘 습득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여간 영어로 표현할 때는 I have had no luck with finding a job so far. I have had no luck with finding a job so far. With finding a job 전치사 빼고 finding a job 곧바로 어, 동명사 나와도 괜찮습니다. I have had no luck finding a job so far. 그럼 내가 말하는 순간 순, 전까지는 운이 없었다. A, 운이 없었어요. 근데 앞으로 운이 생길지 계속 운이 안 좋을지 이것은 정말이지 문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말 자세히 보시면요. 지금까지는 내가 직장을 구하는데 운이 없었다. 이 는 하나 붙이고 안 붙이고 차이 느껴지시나요? 지금까지 내가 직장을 구하는데 운이 없었다. 지금까지는 내가 직장을 구하는데 운이 없었다. 는이 있고 없고 뉘앙스 차이 있는 것처럼 I have had no luck with finding a new job so far. 그러나 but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and 앞으로도 없을 것 같다. 둘 다 나올 수 있다는 점. 그럼 so far 바르게 사용하는 법, 뉘앙스 습득 지금 설명드렸습니다. So far 또한 문장 구조 중요합니다. So far 연속적인 느낌 중요합니다. 그 뉘앙스 중요합니다. 그건 꼭 아셔야 되는 거예요. 이와 더불어 중요한 것이 so far 뒤에는 현재 시제, 현재 진행 시제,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진행 이 모든 시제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의미 차이가 문장 구조, 시제에 따라서 있느냐? 물론 있겠지요. 그러나 의미 전달을 어, 다르게 할 만큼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현재, 현재 진행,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진행 모두 다 사용 가능합니다. 재밌는 사실, 과거 있나요? 과거 시제는 없지요. 이 정도로 구분하셔서 사용하시면, 연습을 많이 하시면 그나마 패턴이 습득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런 so far의 뉘앙스와 문장 구조를 인식하고 알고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How is it so far? How is it going so far? How has it been so far? How has it been going so far? 이 네 개의 문장이 다 합당하게 느껴져야 돼요. 딱 들었는 순간 어, 괜찮네. 이 문장 acceptable. 왜? 현재 시제, 진행 시제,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진행 모두 다 들어있는 문장이죠. 다 사용 가능합니다. 뉘앙스 차이 거의 없습니다. 여기서는 거의 없어요. 그럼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는 돈을 빌리지 않았다. 이 문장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금까지 so far, until now 뭐를 사용할까 이렇게 접근하는 것보다는 until now we have not borrowed any money. Until now we have not borrowed any money. Until now의 뉘앙스는 뭐죠? 내가 말하는 시점 전의 것과 반전이 되는 뉘앙스를 갖고 있다 그랬죠? 그러면 until now we have not borrowed any money. 내가 말하는 전까지는 내가 돈, 우리는 돈을 절대 안 빌렸는데 지금 상황이 안 좋아서 돈을 빌려야 된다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until now we have not borrowed any money. 반면 so far we have not borrowed any money. 똑같은 문장이죠. Until now, so far 이것만 다릅니다. 그러나 문장의 뉘앙스는 전혀 다르죠. 두 번째 so far는 지금까지 계속 돈을 안 빌렸고 사업도 괜찮게 되는 것 같으니 계속 안 빌려도 될 것 같다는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so far we have not borrowed any money and we'll try our best not to 계속 안 빌릴 생각이다. 다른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어는 어려웠다. 지금까지 영어는 어려웠다. 이것을 한국말로 했을 때 지금까지 영어는 어려웠다. 여기서 는을 하나 붙여볼게요. 지금까지는 영어는 어려웠다. 그 차이가 so far until now의 차이입니다.
Until now, English has been difficult. Until now, English has been difficult. 지금까지는 영어가 어려웠다. 그러나 내가 Sunshine English를 어 뭐지? 알고 나서부터 영어가 조금 쉬워졌다. Until now, English has been difficult. 그러나 지금은 어렵지 않다는 뉘앙스를 강하게 갖고 있는 문장입니다. 반면 so far, English has been difficult. 이것 또한 so far until now 외에는 같은 문장이죠. 그러나 뉘앙스는 전혀 다릅니다. So far, English has been difficult. 어, 지금까지 계속 영어가 어려워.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어려울 것 같아. 아, 포기할까? 영어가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은데? 이런 뉘앙스, 아, 좀 과장이지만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so far, English has been difficult. 이 문장보다는 until now, English has been difficult. 이 문장이 조금 더 긍정적인 문장이죠. So, when it comes to English, you really need to play with it. But how? 어떻게 연습하느냐? 뉘앙스를 생각하시며 그 뒤에 올 수 있는 시제들, 문장 구조가 뭐뭐가 있다는 것. 그것을 알고 you have to play with it by making your own sentences. 자기 상황에 맞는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말, 지금 오늘 배운 이 phrase until now, so far 이것을 한국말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적절한 것을 찾아서 영어로 만들어 봤을 때 그때가 진정 습득이 일어난다는 것 매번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I know I really sound like a broken record, but I really want you guys to know how to study English. 그냥 영어 phrase 한두 개 암기하는 것보다는 really find the method that is right for you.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and we'll see you tomorrow.